アマテラス。
안녕하세요, 단단입니다. 오늘은 메이플 미니게임 중 코인 수급이 제일 빠르다고 알려진 몬스터피라미드에 대한 승리 공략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룰을 한번 보실까요? 일단 몬스터 피라미드는 기본 5종류의 블록과 한 종류의 특수 블록이 있습니다. 기본 블록은 7개씩 존재하고 한 게임당 총 36개의 블록을 쌓을 수 있습니다. 게임의 승리 조건은 3라운드 동안 가장 많이 블록을 소비하게 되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 생각하셔야 될 것은 무작정 많이 블록을 쌓는 게 아니라 남의 블록을 쌓지 못하게 하면서 자신의 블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블록의 개수를 카운팅하게 된다면 우선순위로 쌓아야 될 블록을 알게 되면서 좀 더 승리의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세한 건 제가 플레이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피라미드에서 유리한 상황 두 가지를 뽑아보자면 선공과 픽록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두 가지 상황이 모두 해당된다면 1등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먼저 자신에게 4개 이상의 블록이 있다면 무조건 1층에 많이 쌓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현재 제 블록 상황을 보시면 주황버섯이 4개, 슬라임이 1개밖에 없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제가 슬라임을 막아버리면 저도 1개를 못 쌓게 되지만 다른 2명은 합쳐서 5개의 블록을 쌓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도 옥토퍼스가 블록을 당했지만 저의 블록을 제외하고 4개의 블록이 더 남았기 때문에 큰 손해는 아닙니다. 지금도 주황버섯 블록이 5개에서 6개가 되는 것을 보고 남은 블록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쌓지 않으면 혼자만 손해가 생기므로 우선순위적으로 쌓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판은 남은 옥토퍼스 블록이 1번 유저분에게 4개가 남은 것을 남은 블록 개수를 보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는 픽록이 존재하고 두 가지 종류가 3개씩 있는 것을 보고 옥토퍼스 블록을 막을 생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펭귄 블록이 2개나 있지만 막히더라도 5개의 블록이 다른 유저분에게 있기 때문에 큰 손해는 아니어서 슬라임으로 1층을 막아버렸습니다.
지금처럼 슬라임을 제가 마지막으로 두게 되고 계산을 해서 옥토퍼스 블록이 더 못 나올 것을 알고 핑록 블록을 더 둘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주황버섯 위에 쌓게 됩니다. 세 번째 라운드의 경우에는 주황버섯과 옥토퍼스 블록이 3개 이상씩 있고 핑크빈 블록이 없어서 두 종류를 1층에 많이 쌓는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1층에 핑크빈, 주황버섯, 옥토퍼스 블록만 쌓이게 되고 페페와 슬라임은 쌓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저는 4개의 블록을 못 쌓았지만 다른 유저들은 총 10개의 블록을 못 쌓았으므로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주황버섯과 옥토퍼스 블록이 7개 쌓인 것을 보고 아직 남은 핑크빈 블록 위에 핑록을 쌓아서 게임을 끝내게 됩니다. 이번 게임은 핑록의 사용에 따라 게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지는 게임입니다. 핑록 위에 블록을 쌓지 못하는 점을 이용하여 상대방의 패를 막는 것을 확인하면서 시청해주세요. 이 부분에서 핑록을 저 위치에 두게 되면 블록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 제한됩니다. 바로 우선순위적으로 쌓아야 되는 블록을 생각하시고 블록을 쌓아주세요.
두 번째 라운드에는 픽록을 저 위치에 깔게 되면 블록을 총 16개를 쌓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최대한 많은 블록이 1층에 쌓여야 남들이 더 많은 블록을 쌓지 못하겠죠? 1, 2라운드 때 블록을 많이 소비하지 못하는데 3라운드 때 선공, 픽록을 선점하게 되어서 무난히 1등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버섯을 다 쌓았기 때문에 옥토퍼스로 버섯을 막아버렸습니다. 다른 두 명은 버섯을 총 3개를 못 내게 됐죠. 이상으로 공략 영상을 마치게 되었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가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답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상 단단이었습니다.